어쨌든 그만큼 그 아쇼카 왕이라는 왕 이름은 그냥 불교 공부하다 보면 한 번씩은 들어볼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왕이잖아요.
아쇼카 왕하고 중국의 양무제가 가장 불교적으로 어떻게 보면 유명한 왕이에요.
네. 네.
그런데 어, 진흥왕이 그거를 다 엎을 정도로 강력하다. 그래서 진흥왕이 이 황룡이 올라갔다는 것과 아쇼카 왕도 넘어섰다는 것이 결합되면서 진흥왕 순수비에는 진흥제라고 나와요.
황제.
황제까지는 아니고 황제는 제보다 조금 더 높아.
네.
그게 다 레벨이 있어요. 그래서 왕을 넘어서는 거예요.
왕, 제, 황제 이렇게.
언뜻 생각하기에는 아유 자기가 쓰고 싶으면 뭐 황제라고는 못 써요. 고종이 황제 칭하듯이 대한제국하고 황제 칭하듯이 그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. 옛날에는 국격에 맞춰서 군사나 어, 인구나 어느 정도 이상이 갖춰졌을 때만 그 다음 글자들을 쓸 수 있었어요.
약간 세계적으로 룰이 조금 있었던 거네요, 아시아권에서.
동아시아에는 만승천자 천승제후라는 게 있어요.
어.
전차가 한 천대 정도는 돼야 제후, 만대 정도 돼야 천자라고 한다. 그래서 이게 다 레벨이 있어요.
그 정도로 이게 제를 쓸 정도로 진흥왕이 이 황룡사 건립을 하면서 왕격이 확 높아진 그런.
음, 그리고 실제로 부처님의 그러한 가피를 받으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어, 신라가 강국으로 되는 초석들을 이 양반이 다 다지는 거죠.
어.
왕위를 양도하고 출가해서 스님이 돼요. 우리 선배예요.
말년에. 어.
우리 선배예요. 우리 선배 중에 잘 나가는 선배들이 많이 있어요. 진흥왕, 법흥왕, 청나라의 순치제라고 아세요?
네. 어, 들어본 것 같아요.
황제인데 그것도 청나라가 굉장히 잘 나갈 때 황제예요.
네. 네네.
그냥 때려치고 오대산으로, 중국 오대산으로 출가해버렸어요. 나는 이런 것들은 다 별 볼 일 없다라고 본다. 이런 거는 뭐 너무 좀 부럽지.
약간 나도 한 번쯤 내 손으로 버려보고 싶은.
응. 이건 다이아몬드 수저도 아니고 미국, 중국을 섞어놓은 것 정도의 국격을 가진 나라의 임금인 거예요. 황제인 거예요.
그렇네요.
그런데 아, 이런 거는 내가 원하는 게 아니었어.
음.
그리고 출가시를 하나 딱 써놓고 그 다음에 오대산으로 딱 들어갔어요.
멋있어.
나중에 아들이 만나러 와요. 안 만나줘요.
난 이제 출가한 사람이니까.
네.
가진 사람이 놓는 거 너무 멋있어요.
응.
전 안 가져봤으니까.
그렇게 해요.